어.
Hello.
아,
에디. 에디 지금 업데이트.
저기 있다.
응.
저기 건물 안에. 여기 건물, 여기 건물.
응. 저 뭐하냐 너 거기서. 한 명 오른쪽 돌고 있어.
저기 보인다.
어.
바로 Nice.
두 명 기절.
여기 있다. 아, 여기 있네.
아이씨.
아이, 두 명 있다. 두 명.
확인.
오케이.
보인다. 기절면 차 쪽에 기절. 오케이, 그 다 오케이, nice.
잘 던진 것 같은데?
아, 보인다 보인다.
저기 왼쪽.
됐다. 오케이, nice.
Nice.
아이고.
아, 큰일 날 뻔했네.
Nice.
얜 사람이다.
사람, 사람.
하나 더. 뒤에.
어. Nice.
안 끝났는데?
너무 좀 먹어야겠다.
또 있다, 보인다. 오케이, 기절. 여기 있다. Nice. 끝. 이쪽 끝이다. 온 건가 벌써?
그래도
한 번에.
여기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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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뭐야?
거기야, 거기야 둘이야. 거기야 둘.
어, 여기 둘이.
거기야 둘.
뭐야, 여기 언제 여기 왔어?
다운, 한 명 다운.
네, 끝.
끝. 쟤 한 명.
last 하나. 1번 1번 1번.
오케이.
Nice.
아우.
아니야. 건물하고 건물 사이인데.
여기.
잘못.
여기 있다.
맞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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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 여기 안에도 있네, 그러면. 얘 개필 텐데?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얘 혼자네. 얘 뭐야? 아, 17이네.
아니야.
어, 여기 있다. 저기 틀렸다.
있다.
어.
어우, 저기 있구나. 또 어디 있는 거야?
얘 근데 얘는 봇 같은데?
아니야, 보다 아니야. 내 앞에 살아.
여기 끝났고.
저기 붙는다. 저기 붙는다. 저기 있다.
Nice.
에이. 에이.
Good.
뭐야.
Wow.
에리, 그 decision.
화면 씨.
재밌었겠다.
그냥 죽었어 이 자식아.
일로 붙었네. 아. 담벼락 뒤에 둘.
얘네들이야, 얘네들.
아, 끝, 얘 끝.
스 다 돌아왔다.
나이스.
살려주세요. 이거 제가 4번 방향으로 지금부터 뛸 테니까 째주기만 해주세요. 뭐야, 끝인데?
아, 확인.
아,
여기 잘.
다 끝.
아까 다 오케이 있던 오케이.
위에 차 붙었어요. 위에 차 붙었어요.
확인, 확인. 됐다. 한 명. 여기 있다. 쟤 뭐하냐 저기서?
아이.
여기. 저기도 있네?
어, 아닌데.
살렸나 보네.
여기 있네.
오케이, 걔 기절이야. 위에 있던 애.
I'm coming. 오. 오, 어떻게 잠시만. 나 삼각.
끝났고 얘는.
아, 여기 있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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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Bye. Bye.
아, 이거 한 명 또 있다. 아,
살아오시겠는데?
다행이다. 아, 나 죽을 뻔했어. <laughs>
어, 여기, 여기.
아, 확인.
<laughs>
아, 온다.
아, 핵치링 진짜. Fucking hacker.
붙어봐요.
같이 가자. 간다. 오케이.
어우.
Nice.
역시 DBS지.
와, 어떻게 이게 됐네. <laughs>
DBS지. <laughs> 아, 확인.
여기 있다. 오른쪽 들어왔다. 여기 안에 들어왔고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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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린다 살린다. 얘 벡터 들었다.
네, 위에 있어.
이거 먹어, 이거 먹어 그냥.
자자.
여기 있는데?
저. Nice.
오.
<laughs> 와, DBS 진짜 세다. <laughs> 야, DBS 이렇게 센 줄 몰랐는데.
잠시만, 잠시만.
아니죠 지금. 3명.
개피?
아, 그게 나. 개피, 개피.
오케이.
Nice.
아, 쟤 혼자
여기.
기절 여기.
Nice. 확kill 찍고 살려주세요.
더 있구나.
한명 기절.
여기.
아, 너무 왔나?
오렌지? 이 바위에 있다고?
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. 아, 있잖아.
오케이, 기절 기절. 알았어 알았어.
아니요, 저 죽었어요. <laughs>
걔도 죽였어 걔도 죽였어.
한 명 어딘지 몰라요.
두 명 있어요, 여기. 이 집에.
앞에 앞에. 하게 기절.
하나 기절.
저거 저거요.
이거 확kill, 확kill?
하게 걔 죽였어. 됐다.
두 명인지 세 명인지 모르겠어.
3명.
연막을 왜 졸로 던지?
3명인 게 제 생각하기로는 아까 처음에 차에 2명 있었고 차 한 대 붙었거든요.
오케이. 아, 근데 쟤네들 뭐하냐?
그래서 3명.
아, nice. 한 명 기절이다.
아, nice. 차 터진다. 예, 들어오세요. 쟤네 들어올 때 쏴.
오케이.
여기? 나 왜 이렇게 못 쏴? 아, nice.
Nice.
와, 스르륵 못 쓰겠다.
와, 우리 진짜 힘든 치킨 했다.
타이밍 좀 3명, 3명, 3명. 여기, 여기, 제 ping, 제 ping.
한 명 기절.
두 명 더, 두 명 더, 두 명 더.
둘.
이 집으로도 들어갔어요.
라인에 둘.
서핑 하나.
요렇게 요렇게.
왜 이상한 빙 소리가 들리죠? 저만 들리나요 그거?
Nice.
Nice shot. 살렸던 애.
어, 형.
나가려고 한다. 왼쪽으로. Nice. 끝이다.
끝.
죽었어 죽였어. 저기 주황 차에 있던 애 죽였음.
저 살리는 동안 봐줘야 돼요.
감사합니다.
어, 한 명 거기 그쪽 기절시킴 내가. 한 명 기절. 바로 여기 그 코너에. Nice.
네.
<laughs> Nice. 에디 어떻게 아직까지 10발 그거 남았어?
예.
Wow. Nice.
이제 아웃. <laughs> Links baby.
<laughs> 그거 가지고 너무 너무 재미 본 거 아니야?
어우, 재밌었어요. 너무 재밌어요.